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학원론 육 주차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어, 그리고 그 강의, 어, 관련해서 우리가 출석 인정용으로 에이포 한 장 하고요. 그 다음에 과제용으로 지금 배운 범위만큼 지금 요약해서, 어, 노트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에이포 용지 정리한 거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 우리가 시험, 여러분이 뭐 시험 공부할 때 정리를 해봤는지 모르겠지만 강의 내용 중에 핵심 내용을 그냥 노트에 필기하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분량은 훨씬 많아지겠죠. 에, 네, 그렇기 때문에 오해하지 말고 정성껏 예, 하면 점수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기말, 아, 기말이란다. 중간고사는, 어, 이렇게 대면 수업 시험을 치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 과제와 함께 시험 기간에, 어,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걸로, 어, 과제가 나갈 겁니다. 어, 시험 문제죠. 시험 문제를 여러분이 출제하는 샘플로 제가 올려줄 거예요. 그 샘플 보고 여러분이, 어, 여러분이 필기한 노트를 참고해서, 어, 이십 문항을 만들면 됩니다. 예, 그게 중간고사의 평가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 정리하면서 여러 강의 듣고 요약했었고 정리하면서 메모했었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문제까지 출제하면 여러분은 그 장을 제대로, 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어, 저는 시험을 치르는 걸 별로 크게, 음, 그리고 또 이렇게 절대평가지 상대평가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그만큼 우리는, 어, 자기가 우리는, 어, 타고난 어떤 재능도 있겠지만 각자 다른 재능을 가지고 탔는데, 타고났는데 그걸 경쟁을 하고 서열화시키는 거는 저는 좀, 어, 우리 교육이, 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를 하고 있죠. 예, 될 수 있으면 점수를, 음, 잘 주려고 노력할 것이고요. 그 성의가, 어, 너무 좀 불실하다, 어, 부족하다, 어, 그러면 좋은 점수는 나가지 않을 겁니다. 예, 여러분이 최소한 제가 하라는 대로 잘 하고, 그리고 강의 내용 중에 제가 설명을 많이 하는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출제를 해야지, 전혀 한 번도 다루지 못한, 어, 전혀 중요하다고 제가 한 번도 다루지 못했던 문제를 여러분이 출제를 하고 있다면 여러분 제 강의를 안 들은 거예요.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할 거예요. 여러분에게. 그렇지 않겠어요? 중요한 부분인데 그걸 설명을 안 하고 빨리 넘어갈까요? 음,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해서 어, 제가 설명을 좀 많이 했던 부분, 좀 강조했던 부분 위주로 시험 문제를 각 장별로 해서 골고루 출제를 할 수 있도록 그것도 음, 샘플과 함께 설명을 올려줄 테니까요. 아직 한 두 주가 남았죠, 그죠? 예, 다음 이번 주하고 다음 주쯤에 제가 상세히 설명을 올려주겠습니다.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중에 예, 그 시험 출제 문제 이십 문항 내는 거는 다시 제가 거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식, 경제, 지식 뒤에 나온 경영에 대해서 어, 계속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지식, 어, 앨빈 토플러가 어, 경영, 어, 정보화 지식사회가 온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그게 뭘까? 그게 뭐 어떻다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만 이 정보라는, 이 지식이라는 부분을 어, 많이 이렇게 우리가 온라인상으로 지금 많이 공유하지 않습니까? 공유하고 서로 그 내용에 대해서 뭐 갑을 논박 뭐 이렇게 어, 서로가 말할 기회도 많고, 그죠? 하여튼 의견을 많이 이렇게 빠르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지식 경제에서 소비자는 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제품과 서비스를 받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급자가 어, 알게 모르게 예전에는 뭐 가격을 좀 이렇게 높여도 뭐 서로가 단합을 하지 않는 이상 가격을 뭐 좀 이렇게 높여도 잘 몰랐어요. 뭐 여기서 하고 뭐 딴 데서 하면 가격이 얼마인지 일일이 물어볼 수도 없고. 그런데 어 이제는 뭐 에스엔에스가 너무 잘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누가 어떤 제품을, 티비를, 뭐 냉장고를, 뭐 노트북을, 카메라를 뭐 어디에서 어떻게 싸게 구매했다더라, 뭐 이런 내용들이 다 온라인으로 이제 서로 공유를 합니다. 페이스북이 뭐 인스타그램이 뭐 다 공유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소비자가 이제 많이 똑똑해진 거죠. 똑똑해지려고 똑똑해진 게 아니라 많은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똑똑해진 거죠. 그래서 뭐 가격이 똑같은 가격인데도, 그죠? 아, 똑같은 제품인데도 어, 어느 사이트로 옥션이냐, 뭐, 뭐 쿠팡이냐, 뭐 십일 번가냐, 뭐 이런 다양한 사이트에서 똑같은 회사 제품을 택배 배송이 포함되느냐, 뭐 제외되느냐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 소비자가 얼마나 똑똑합니까? 한번 사보고 나서 아니면 아니다, 이건 정 아닌 것 같다, 사지 마라, 뭐 이렇게 다 공유를 합니다. 이걸 이제, 어, 우리가 알고 들어간 거죠. 맛집도 뭐 맛집이라 한다고 해서 그냥 뭐 맛집이 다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소비자들 먹어보고 어 정말 맛있다 그러면 줄 서서 먹는 거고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참 무서운 세상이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어, 기업을 운영하는 어, 경영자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비즈니스를 하기가 어, 좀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다. 서로 좋은 정보를 잘못 전달하는 어떤 또 수요층 또 대상 때문에 오히려 또 피해를 볼 수도 있다. 이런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식경제가 우리에게 어, 크게 이제 공급자에서 우리가 수요자라, 수요자에게 전달되는 제품이었다면 이제 소비자, 이 소비자가 뭡니까? 이제 참여도 합니다. 생산에도 참여하고 또 아이디어도 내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소비자가 이제 왕인 시대가, 어, 대접받는 시대가 되어버린 거죠. 자, 이런 점에서 기업은 또 비즈니스를 어떻게 잘 운영해 갈 것인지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이 뭐 나중에 어느 조직에 들어갈지 뭐 모르겠지만, 음, 공무원이라고 뭐 예외일까요? 공무원이라고 해도 그 찾아오는 고객들, 또 민원의 어떤 이런 다양한 면들이 그냥 에스엔에스만 잘 발달이 안 돼 있으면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찾아와서 민원을 넣고 홈페이지에 와서 막 악성 댓글을 달고 막 이랬을 때 그 담당자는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습니까? 조금 전에 제가 저도 이 범서 행정복지센터를 갔다 왔는데 폐기물 버릴 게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좀 나이 좀 많으신 분이 앞에 먼저 이렇게 폐기물 스티커를 봤는데, 발로 봤는데 거의 뭐 젊은 좀 젊긴 했어요. 대학생인지 뭐 공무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담당자의 말에 되게 상당히 좀 연세가 아무리 많으셔도 예의를 지켜야 되는데 말을 반 놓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반말식으로 하는 거 보고, 어, 참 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젊고 해도 어, 이제 대학생 성인인데 에, 초딩 다루듯이, 그죠? 중고딩 다루듯이 이렇게 말을 툭툭 놓으면 기분 좋을 사람 아무도 없죠. 그죠? 담당자들. 아무튼 그랬습니다. 자, 일단 제가 어, 서두 말씀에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아웃라인을 이야기했고요. 그래서 지식사회에서 경쟁과 시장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식사회는 고객 중심의 경영이 기업의 수익성과 직결된다. 그래서 고객, 고객을 둘러싼 많은 이해관계자, 이런 분들, 이런 어떤 어, 연결고리가 음, 만약에 틀어진다면 기업은 운영되기 힘들다. 고객을 기업 경영의 중심에 두고 고객의 속성을 재정의하여 새로운 사업을 끊임없이 발굴해 나가는 것, 수익 영역이 된다. 그래서 고객의 기업 경영의 속성을 재정의하고 중심에 둔다. 기업 경영의 중심, 고객을 기업의 중심에 둔다. 종업원을 두는 것보다 고객을 중심에 둔다. 그만큼 고객의 말을 귀 기울이겠다 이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지 않으면 고객이 어떤 제안을 할지, 어떤 어떤 필요를 느끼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 제품을 만들어도 그 수요가 일어나지 않겠죠. 고객이 어, 필요로 하는 또 그에 맞는 편의성을 잘 제공해야만 다른 제품보다 차별화되어서 가격이 제대로 책정되지 않겠습니까? 최근 들어 고객은 구매만 전담하던 역할에서 벗어나 기업 비즈니스 과정에서의 전반적인 활동에 참여하여 가치를 창출하는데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같은 파트너. 왜? 소비자도 그에 참여하고 또 자기가 참여한 만큼의 어떤 또 수수료도 받고 또 그에 대한 어떤 이익을 가져갈 구조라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앨빈 토플러의 제삼의 목표에 고객은 prosumer다. 생산과 소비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 consumer 내지 프로듀서에서 생산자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본 거고요. 앨빈 토플러, 앨빈 토플러가, 그죠? 이 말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지식사회에서는 경쟁, 시장의 변화, 고객과의 관계가 어떤 새로운 관계가 형성된다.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 딱딱 떨어져 있던 어떤 생산자, 소비자 이렇게 떨어져 있던 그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프로세스, 고객이 참여한다는 거예요. 고객이 어떤 부분을 그 제품을 써봄으로 해서 어, 본인이 느끼는 바가 있지 않겠어요? 그걸 고객이 참여를 해서 다음 또 만들어낼 때 그 지식과 어떤 내용을 잘 공유해서 더 질 좋은 제품, 소비자가 원하는 서비스가 제공되어질 수 있도록 계속 피드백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고객에게 어, 눈에, 고객 눈에 음, 나면 그 회사의 브랜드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어, 더 이상 소비자가 외면해서 어, 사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식사회의 경쟁 패러다임은 어, 생산과 소비 재융합이다. 서로 합쳐진다. 라이프 사이클 시간에 대한 가치관계가 변화되었다. 고객과의 어떤 지식 공유로 어, 인해 기업과 고객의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었다. 라이프 사이클과 시간에 대한 가치관계의 변화. 자, 라이프 사이클 뭡니까? 어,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이게 이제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이라면, 그죠? 어, 생산 사이클이면 우리의 인생, 우리의 라이프 사이클은 뭘까요? 그러니까 이 많은 어떤 관계 속에서 어, 소비자가 느끼는 어떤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뭐 워라밸 이런 말이 나오듯이 어, 어떻게 보면 축삭에 일만 하고, 그죠? 예, 인생을 즐기지 못하고 생을 마감할 수도 있잖아요. 많은 앞선 세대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 삶이 그냥 일만 하다 자식 또 가족 부양하는데 온갖, 그죠? 정성을 기울이다가 생을 마감하고 많은 책임감의 무게 때문에 제대로 한번 인생을 누려보지도 못하는 그런 세대가 있는 반면에 이제 점점점 이제 베이비부머 세대들도 이제는 그 연결고리를 이제 벗어 던지고자 어, 자식들한테 자산을 막 물려주고 이런 그 앞선 세대보다 너희들은 너가 너희들이 알아서 살아라. 어, 부모 우리들은 우리가 알아서 노후 걱정할 테니까 어, 신경 쓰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화가 일어나죠, 그죠? 변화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prosumer 창조자. 자, 이건 앞서 prosumer는 소, 소비와 어떤 그 소비자와 어떤 생산자 입장이면 이제 크리는 크리에이티브에서 창의성이죠. 창의적인 어떤 뭡니까? 소비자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앞서 했던 어, 뭡니까? prosumer 어, 하고 차이가 아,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 이런 부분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prosumer의 경영, 창조 경영은 소비자와 기업의 직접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기업이 경영에 필요한 지식, 아이디어를 소비자로부터 직접 얻을 수 있는 추세가 늘고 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소비자한테 에, 직접 듣는다. prosumer다.
자, 그래서 스마트 소비 보편화. 그래서 인터넷 발달로 가격 비교 사이트의 가격을 철저하게 비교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리뷰를 통해 어, 제품이 좋다 안 좋다를 미리 의사결정을 한번 보죠. 소비자로 하여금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소비를 하게끔 만듭니다. 자, 그래서 그만큼 소비자는 훨씬 더 많은 지식을 공유해서 서로가 피해를 안 보려고 생산자 입장에서는 그냥 잘 넘어갈 일도 이렇게 깐깐한 소비자에게 딱 걸리면 낭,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죠. 자, 그래서 지식 경영과 함께 핵심 역량, 조직 능력, 노하우 등과 같은 개념은 지식 경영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그 회사의 핵심 역량이 무엇인가, 그 조직의 능력은 무엇인가, 노하우 등 같은 개념, 지식 경영에 중요한 역할. 자, 그래서 이 직원들이 머릿속에 있던 암묵지, 그걸 이제 문서화시키면 형식지가 되는데, 그 암묵지로 되어 있던 그 머릿속에 있는 노하우가 그 회사에 묻어날 수 있도록 많은 어떤 그 뭐 아이디어 발굴할 수 있는, 또 가치를 제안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회사 조직 문화 내에서 일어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식이 뭐다 정의되네. 지식은 사건, 사물, 상황, 경험에 의해 알게 된 사실 또는 연구에 의해 얻은 정보다. 그렇죠? 그다음에 폴라니가 우리는 말하는 것 이상으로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다고 언급한다. 자, 지식이 암묵지, 형식지의 어, 상호 전이를 통해 이루어지며 인간은 직관, 그죠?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거, 그죠? 이런 느낌, 이런 거 있잖아요. 감각, 이성을 또 통해, 이해력을 통해, 상호작용을 통해 창조되는 것을 의미한다. 자, 스케이트를 타는 방법, 지식이죠. 자전거를 타는 방법, 지식입니다. 그죠? 근데 그 형식지로 아무리 자전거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해도 몸이 이제 그게 익숙치 않으면 아무리 이론적인 쌓아도 몸이 기억, 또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설명을 하고 지식으로 전달한다고 해도 수영이 됐든, 그죠? 잘 할 수 없습니다. 몸소 그런 이론을 바탕으로 실행을 옮겨봐야만 되는 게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읽어보십시오. 어떤 자료가 있으면 그 자료를 토대로 해서 정보가 만들어지고 그 정보를 잘 이해하는 수준에서 지식이 들어갑니다. 그 지식을 많이 습득하면 우리 머릿속에 어, 많은 지혜가 습득하게 됩니다. 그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뭐합니까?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지혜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창의성이죠. 그 창의성을 우리는 개발하기 위해서 공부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공부를 하는 이유가 되는데, 지식을 쌓고 지혜를 얻고 지혜를 쌓아서 성공을 하고 그, 그걸 끝납니까? 아니죠. 성공을 했다면 그걸 또 많은 사람들에게 또 좀 공유를 해야죠. 그래서 나눔입니다. 그걸 나누다 보면 더 큰 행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료, 사건이나 사례를 단순히 기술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그것을 활용하는 사람에게 포착되기 전까지는 아무런 의미와 가치가 없다. 그래서 자료에 불과한 거죠. 자, 그래서 뭐 예로 신문인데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그 속에서 자료를 특정 목적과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도록 가공하여 부가적인 의미를 창출해내는 것이다. 그래서 인지심리학의 지혜의 흐름으로 파악하고, 정보는 지식창조의 매개체이며 이를 활용하는, 어, 사람의 목적과 의도에 따라서 체계적으로 수집, 분류, 가공될 수 있다. 신문을 보는 사람이 의도적으로 선택한 그게 어떤 정보가 될 수 있겠죠. 똑같은 신문에 많은 자료들이 있어도 누구한테는 그게 눈에 띌 수 있고 또 누구한테는 그게 뭐 전혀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도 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어, 여러분이 좀 참고할 만한 내용이 좀 나올 건다, 나옵니다. 그래서 형식지에서 암묵지, 암묵지에서 형식지. 그러니까 생산자에서 보면 이렇게 올라가겠지만 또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은 또 머릿속에 있던 지혜를 다시 밖으로 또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걸 또 데이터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돌고 도는 겁니다. 그래서 돌고 도는 건데, 자, 그래서 그 예로 제가 지금 유한 킴벌리를 들고 왔어요. 자, 아이엠에프 때 많은 회사들이 직원들을 다 구조조정하고 다 자르고 있는데, 이 유한 킴벌리라는 회사는 앞으로, 어, 경영적, 어, 지식 정보화 시대가 온다. 그리고 이를 대비해서 직원들의 의식 수준을 높여야 된다. 그래서 자기 개발을 해야 된다 하면서 겸사겸사 지금 회사 사정이 안 좋으니까 절대 회사 사정이 안 좋다고 해서 무조건 구조조정할 것이 아니라 일이 없으면 좀 나누면 되고 또 학습 조직을 만들자 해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사 일 근무하고 삼 일을 쉬고 하루는 교육을 받습니다. 완전히. 그죠? 그 다음 다시 야간에 네 시간을 또, 어, 네 시간에서 사 일을 또 근무하고 또 사 일을 쉬고. <coughs> 한마디로 여기는 휴일 하루는 사 일을 쉬는 것이 아니라 사 일 일하고 사 일 안 쉬고 삼 일을 쉬고 하루는 교육을 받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어떻게 보면 그때 구조조정할 때 한 명도 자르지 않았었고요. 그리고 평생 학습 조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학습 조직에서 나온 아이디어로 그 직원들의 어떤 암묵지가 형식지로 바뀌면서 회사는 더더욱 성장하고 잘 됐죠. 그래서 유한 킴벌리의 평생학습 성과 해서 이렇게 어 계속 올라갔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그래서 평생학습이 이슈가 됐는데 단순히 일만 하는 근로자에서 자신의 삶과 일을 생각하고 관리하고 변화할 수 있는 지식 근로자를 어떻게 육성할 것인가. 근로자는 근로자인데 어떤 근로자? 지식정보사회니까 지식 근로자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로자가 너무 똑똑해지면 내 밑에서 일을 하려고 할까? 자기도 이런 회사 차리려고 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죠. 자기가 그냥 몰랐을 때보다 똑똑해지다 보면 그 회사 돌아가는 사정을 알고 또 창업을 많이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자, 지식 근로자를 육성하기 위한 학습 체계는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 그래서 이런 지식 근로자를 만들어 놓아도 그걸 활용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평생 학습을 지원하기 위한 지원 체계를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앞서 유한 킴벌리 들었지만 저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사 일 일하고 삼 일 쉬고 하루 또 어, 그렇죠? 교육받고 교육받는 것도 돈이지 않습니까? 자, 지식 근로자의 육성과 전략, 지식 근로자의 기초적 핵심 역량, 자, 학습 역량, 정보 수집 능력, 의문 제기, 그죠? 감수성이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고 영역, 분석력, 창의력, 반성하는 게 있어야 되겠고, 사회적 역량, 네트워킹, 서로 사람들하고 잘 지내야 되겠죠. 팀워크, 대화를 잘 소통, 커뮤니케이션 돼야 될 것 같고, 자기주도, 자기주도적인